지원, 지원, 찌둥이.
안녕.
사람들 다 보고 있어요, 이제. 찍는 거예요.
아, 그래?
아.
우리가 들어왔어.
여기 많다, 원아. 여기 많다! 어, 어, 됐다! 됐다! 민석이 형아 쪽으로! 야! 야! 왜 안 밀리는 건데?
좀 더 작게 만들어야겠어.
와! 어!
야! 유연된 강석구!
잠깐.
이모 틀릴까? 아니. 아, 이거 내가 힘들게 만든 거란 말이야.
원아, 엄마 봐봐.
응.
아, 내가 들고 있는 거. 그렇게 틀려. 아.
와, 진짜 많다. 와!
올려, 올려.
올려. 올려서 나
하나, 둘,
셋. 예! 됐다. 잡고 있어요.
아, 역시 뭐야.
알겠어. 민성이 형한테 갖다 보내줘야 돼.
오케이.
완성!
하나, 둘, 셋. 오, 명중.
나.
응? <laughs> 땡땡.
커브볼.
커브볼.
아,
땡.
아, 나야.
어, 원이 명중.
야. 끝없이 공격하는 양지호.
아, 뒤에서 해야지. 자, 어씨. 아!
나한테. 나한테. 아니, 왜? 뭐해? 아, 진짜.
아, 이제 하지 말자. 눈싸움을 던지기.
어, 빨리.
나만 맞으면
많이 맞을 순 없지.
맞아. 엄마!
왜?
엄마!
왜?
아!
왜 오나?
아!
왜? 누, 누가 그랬어?
아니야, 갑자기 여기 눈이 여기.
<laughs>
아, 아 잠깐만, 계속.
계속? 됐어? 됐어?
어, 어.
아, 이제 멍청이면 되자. 어!
산산조각! 눈폭탄!
아, 발 아파, 발 아파.
야! 야! 머리 차지, 이렇게. 빨리.
어?
어?
오케이! 여기 감히 제 눈 공격을 피해!
와, <laughs> 맞았어.
제가 만든 의자예요. 아, 감히 날 때려! 아, 아, 눈 너무 늘어났어, 눈이 또.
왜, 왜? 눈에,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아, 아, 이쁘다. 아,
야!
어, 아니야, 나는.
어, 이렇게 하는.
엄마, 형아, 우리 또 눈. 형아, 우리 또 눈 부시자.
유나, 유나, 지윤아, 지, 지윤아. 윤이 머리에 핀 생겼어. 지윤아, 엄마 봐봐.
엄마 또 눈이.
아빠 왔다, 아빠. 아빠 공격! <laughs> 아빠 공격! <laughs> 아, 아빠 죽자고 던지면 어떡해.
맞아.
준비, 아!
미안해! 걸렸다! 걸렸다! 아니야, 떨어졌어.
이리 와. 이리 와.
왜 웃기지?
야, 양명주.